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어, 다급해진 프랜차이즈 본사 대박 매출 증후군에 빠지다 라고 지어봤습니다. 요새 진짜 어려운 프랜차이즈 회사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아남고자 하는 것들은 뭐 이해가 됩니다. 어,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초보 창업자들이 어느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되는지, 왜 그 사람들이 대박 매출을 외칠 수밖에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 예, 진짜 말도 안 되는 생각을 어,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창업 쪽에 제가 관심이 많이 있어, 있으니까 뭐 인스타그램 뭐 알고리즘이 저에게 맨날 보내는 프랜차이즈 홍보 링크들이 많아요. 일단은 한 달에 오천만 원 이하를 버는 사람은 loser예요. 일단 그쪽에서 봤을 때는 최소 막 일억 정도는 팔아줘야지 뭐 어느 정도 뭐 되는 사람. 어쨌든 너도 나도 진짜 대박을 외칩니다. 서로 이 사람이 뭐 칠천 판다면 저기는 팔천 판다 그러고, 뭐 하루에도 막 천만 원 판다 그러고, 너도 나도 대박 매출을 외치는 거죠. 알고리즘에 이끌려서 이런 홍보글들을 보면은 진짜 창업 뽕에 맞아서 정말 이 진실된 자영업 현실은 보이지 않게 되고요. 이 대박 매출 내용을 계속 보다 보면 더 대박 매출 이야기가 내 인스타그램에 페이스북에 뭐 이렇게 계속 뜨게 되고요. 마음속에, 초보 창업자들 마음속에 이상한 마음들이 싹 트게 됩니다. 나도 대박을 낼 수 있다. 한 달에 천오백만 원 이하 매출로 살고 있는 자영업자들이 대한민국 자영업자들의 대부분인데, 이 초보들은 시작부터 오천만 원 이하는 거들떠보지 않으니까 대박 매출로 꼬시는 세력들에 의해서 점점 더 중독되어 가는 거죠. 근데 본사는 대박 매출을 내야만 하는 정말 절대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대박 매출이 뭘까요? 한 달에 오천을 팔려면 하루에 백오십만 원 이상 매출을 내야 돼요. 그러면 하루 백오십만 원을 팔려면 칠천 원짜리 우동은 이백 그릇 이상 팔아야 되고요. 만 팔천 원짜리 치킨을 하루에 팔십 마리를 튀겨야 됩니다. 만약에 한 달에 일억을 팔려고 하면은 매출을 떠나가지고 생각만 해도 아찔한 거죠. 초보가 그걸 할 수 있다고요? 제가 예전부터 회사에서 제 브랜드를 만들게 되면 일 호점만큼은 제 와이프를 먼저 장사를 시켜보는 그런 일종의 버릇이 있었는데, 와이프가 일단 운영을 해봐야 그때마다 제가 매장 상황도 실시간으로 들을 수가 있고요. 또 와이프가 또 장사 경험이 많지가 않으니까 와이프가 할 줄 알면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첫 매장은 와이프에게 맡기고 운영을 시켰었는데, 제 와이프가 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런 방식이었던 거죠. 그래서 처음에 뭐 키즈카페집도 시키고 칼국수집도 시키고 커피숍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제가 가게를 시켰어요. 근데 제가 유일하게 시키지 않은 아이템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김밥집이었습니다. 김밥집 이거 정말 힘듭니다. 김밥집 마진 너무 없어가지고 당시에도 사천 못 팔면 답이 없어요. 안 남아요. 그것도 배달이 없을 때 얘기고, 만약에 그런 김밥으로다가 배달까지 간다, 배달 비중이 높다 이러면 오천 원 팔아야 간신히 먹고 사는 겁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인 뭐 바르다 땡땡땡 같은 경우도 그런 메이저처럼 보이고 사람 되게 많은 거 같고 줄 서서 먹고 이런 걸 봐도 일억을 파는데도 안 남아서 그만둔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남고 안 남고를 떠나서 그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그 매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게 지금 머릿속에 있는데 거, 거기 한복판에 내 와이프가 있다? 그 안에서 그 진짜 피 터지게 일을 하고 있는 그 현장에 그 수많은 직원들을 하는 컨트롤하고 그 사람들과 같이 매출을 내는 사람이 우리 와이프다? 와이프가 이거 감당할 수 있을까요? 아, 전 절대로 못하겠더라고요. 베테랑 장사꾼들도 그 매출 올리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컨트롤한다고 잠 못 자고 일하는데, 돈을 떠나서 그곳에 이 초보 창업자가 있으면은 아마 스트레스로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절대로 제가 안 시켰던 거예요. 요식업 중에서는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운영상에 되게 아 이건 진짜 쉬워 이렇게 생각했던 아이템이 바로 쌀국수집이었는데, 솔직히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진짜 이 정도면 쉬운 거다 해서 시켰는데 이 년 동안 운영시키면서 평균 매출이 삼천오백에서 사천 정도를 찍었단 말이에요. 코로나 전에는 배달 말고 그 정도 찍으면 나름대로 수익도 나쁘지 않았어요. 뭐 코로나 터지고도 배달로 다 되니까 매출은 줄어들지 않는데 또 이 비용이 나가니까 좀 수익은 좀 줄어들었죠. 근데 다시는 이건 시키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제가 다짐을 했습니다. 그때 이 년 시키고 나서 그 매출을 찍기 위해서 아침에 나가서 밤까지 진짜 전쟁이에요. 내 생활은 없고요. 한 달 몇 푼 벌어가는 거 외에 진짜 좀비처럼 집, 가게, 집, 가게. 쌀국수 냄새가 옷에 배다 못해 피부까지 냄새가 배서 들어옵니다. 표정은 뭐 상상할 수 있잖아요. 진짜 다크서클 막 무릎까지 내려오고 자연스럽게 짜증과 독설이 저한테 향할 수밖에 없죠. 저는 마치 죄인이 된 거고 말이죠. 얼마 전에도 창플 식구로다가 어쨌든 창플 구독자로 시작해서 창플에서 또 저희가 좀 창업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초보 창업자들. 그분들을 도와줘서 어쨌든 돈가스집을 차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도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봤고, 남의 집에서도 일해보고 프랜차이즈에서도 일해보고 진짜 자기 전재산 들여서 철저한 준비 끝에 오픈한 지 육 개월 만에 저한테 다시 왔을 때 제가 물어봤어요. 다시 육 개월 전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일도 안 망설이고 장사한 거 후회돼요. 장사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매출 천오백만 원 찍는 집도 정말 대단한 각오로 해야 됩니다. 이게 어렵거든요. 힘들거든요. 노동 강도 뭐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그냥 힘든 거예요. 몸이 힘든 걸 어떻게 해요. 근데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마진도 또 박해. 개인집보다 훨씬 마진이 박하단 말이에요. 그럼 훨씬 더 많이 팔아야 돼요. 매출 천오백만 원, 이천 팔으면 무조건 마이너스. 프랜차이즈 광고 중에서 삼천만 원 이하 매출을 막 자랑하면서 광고하는 데는 아무도 없어요. 왜냐면 그 매출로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그 사업체도 살아야 되고, 그 중간에 그거를 가공하는 그 가공회사도 살아야 되고, 중간에 배송해주는 그 업체도 살아야 되고, 다 사이사이 먹어야 될 그 사업 조직들이 징검다리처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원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 사이사이 그냥 일만 해줘야 다 자기들 이윤이 들어가는 거지. 프랜차이즈 본사가 나쁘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전 프랜차이즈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어쨌든 초보 창업자를 위한 채널이니까. 근데 이 프랜차이즈 시장 자체가 진짜 완전히 아사리판이 돼버렸어요. 원래는 프랜차이즈 회사라는 게 자신의 노하우나 시스템을 개발해서 뭐 메뉴 개발, 물류 공급, 그리고 그 시스템 관리를 대가로 로열티를 받고 자신만의 독자적인 시스템, 뭐 독자적인 소스, 뭐 이런 것들을 공급을 하면서 정당하고 적절한 이윤을 남기는 구조인데, 지금 프랜차이즈 회사들은 메뉴 개발 안 하는 회사들 수두룩하고요. 시스템 구축 이런 거 뭐죠? 슈퍼바이저? 진짜 무늬만 슈퍼바이저. 창업 시장이 어려워지고 창업을 하려는 사람들이 돈이 있어야 창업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돈이 없으니까 인테리어 없이 창업을 할 것들을 막 개발을 하는 거죠. 막 배달 쪽, 막 샵인샵. 초기 비용은 창업자들이 돈이 없으니까 거의 공짜로 해주는 것처럼 전략을 짜고, 일단 계약만 하면은 자기들이 만든 물류 때려 넣어가지고 뒤로 수익을 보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저쪽 업체가 월 매출 오천을 올리, 부르면은 우리 업체는 육, 칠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마치 매출이 적으면 우리 가게가, 우리 브랜드가 인기가 없는 것 같고, 프랜차이즈 회사가 아니라 결국에는 이 물류회사, 물류 공급 회사인 거지. 그게 어떻게 프랜차이즈 회사예요? 물류 공급 회사가 프랜차이즈 옷을 입-, 입어가지고 이미지화를 시킨 겁니다. 고수 창업자들은 이거를 아는데 초보 창업자들은 그걸 모르니까 이 수많은 프랜차이즈 회사의 광고 알고리즘에 걸려가지고 대박 매출을 외치고 그걸 또 선택을 해. 그리고 아주 경험하지 말아야 될 경험을 하고 순식간에 끝이 나죠. 예전에 인테리어 쪽도 이런 쪽이 많았는데 제대로 돈 받을 거 받고 제대로 에이에스까지 해주는 업체들은 초보 창업자들이 외면하는 거예요. 왜냐면 적절한 단가라는 게 있으니까 비용을 받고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싸게 해주는 곳으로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럼 그때부터 인테리어 회사도 추가 공사로다가 초보 창업자들 뒤로다가 등골 빼먹기 시작하고, 결국 다 공사가 끝나고 나면은 초보 창업자들은 이러려면 왜 여기, 여긴 싼 게 아니었네? 오히려 더 썼네? 이러면서 후회하는 그림. 일단 계약을 하고 계약금 넣는 순간서부터 거기에 족쇄가 잡혀가지고 계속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창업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대박 매출을 꼬시고 그 중에서 가장 괜찮아 보이는 업체를 고른다고 스스로 생각하지만 사실 다 똑같습니다. 비슷비슷해요. 그걸 고르는 눈이 초보들이 가지기가 참 힘들어요. 알면 알수록 미궁에 빠지게 되고, 미궁에 빠졌을 때 가장 영업적으로 잘 꼬시는 브랜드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영업적으로 훌륭한 사람들의 의지에 따라서 결정이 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시작되면 그 매출이 나려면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가 나오게 되고요. 시작이 되면 일단 죽어납니다. 살 수가 없어요. 몸이 녹는 거예요. 재수가 없어서 첫 방부터 대박이 나면 더 미치는 거고, 그나마 초반에 좀 천천히 가면 돈은 까져도 좀 숨은 쉴 수가 있겠죠. 예전에 보험회사에서 일단 recruiting 해가지고 입사시켜가지고 일단 주변 지인들한테 빨리 팔아 제끼고, 그 다음에는 뭐 그만두든 말든 뭐 장렬히 산화해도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끝내는 것처럼, 이 창업시장도 지속적인 가맹점의 발전을 위한 노력은 전혀 없이 우선 창업을 시키고 우선 대박 매출을 꼬신 다음에 그 초보 창업자가 삼 개월을 할지 육 개월을 할지 모르지만 일단 차리게 해서 물류 매출을 뽑아. 다 뽑아 먹고 뽑아 먹고 그 다음은 뭐 문을 닫든가 말든가 그 매장 역사를 사라지게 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그 프랜차이즈 회사는 어 그거 없애고 또 다른 아이템으로 대박 매출을 외치면 돼요. 그럼 또 다른 초보가 또 거기 걸리는 거예요. 쌀쌀해지면 뭐 따끈한 아이템으로, 좀 더워지면 시원한 아이템으로, 누구나 혹할 만한 아이템으로다가 바로바로 바꿔가면서 일단 계약부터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장렬히 산화할 때까지 물류 공급만 이빠이 하고 이익을 가져가는 거죠. 대박 매출에 대박 수익을 가져간다면 로열티도 없고 가맹비도 없고 시설비도 거의 없다는데 그냥 직영점으로 점장 써서 하면 되는 건데 자기 투자금 안 들어가고 직원으로 그렇게 일하면 아마 바로 도망갈 거예요. 근데 이 초보 창업자들처럼 자기 돈 투자하고 자기 몸 갈아 넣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은 내 가게니까 도망도 못 가는 거예요. 해야 됩니다. 살아야 되고 일단 계약했기 때문에 돈도 없고 대안도 없고, 그리고 또 이게 몇 개월을 또 하다 보면 여태까지 막 피땀 흘려 한 노력이 있으니까 또 그만두기가 아까워요. 좋아지겠지, 더 남아지겠지, 희망 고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가족들과 자식과의 시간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렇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지도 않아. 혼자 새벽에 일 끝내고 손님이 남긴 오뎅 국물에다가 오뎅 국물 데워가지고 소주 한잔 하면서 고통을 잊고자 자기가 좋아하는 유튜브 방송 틀어놓고 그거 보면서 소주 마시고 정신 잃어서 자다 일어나서 또 일하는 겁니다. 먹고 사는 시스템으로 돈을 벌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일하고 하니까 뭐 돈 쓸 시간이 어디 있어요. 극도의 소비 자제로다가 연명하면서 사는 거예요. 대박 매출 얘기하는 그 본사들이 나쁘다는 얘기는 전 절대로 못하겠어요. 왜냐면 아 뭐 대박 매출이 난다는 걸 어떡합니까? 어, 날 겁니다. 그리고 그 속사정이 뭔지도 알아요. 그것도 엄청 어려워요. 어, 다 먹고 살는 게 이 창업시장이 다 서로 사업하는 사람들인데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금 예전이랑 비교할 때 지금 어려워진 회사들이 얼마나 많은데, 근데 대박 매출을 외치는 회사들을 가보면은 아시게 될 거예요. 수십 개 아니면 뭐 수백 개 매장이 있다고 하는데 진짜 직원들도 변변치 않게 있으면서 근근히 살아가는 브랜드들, 아, 생각보다 진짜 많습니다. 과거 좋았던 시절 다 지나고 자영업자들이 인건비 오르고 고정비, 뭐 물류비, 뭐, 뭐 이것저것 다 올라서 힘든 것처럼 그 회사들은 데미지가 더 크죠, 이게. 그래서 지금 서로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돈 안 들이면서 창업할 수 있다 강하게 어필하는 거의 반 사기글, 그렇게 자신의 대박 브랜드를 알고리즘에 노출시켜서 초보 창업자들에게 태워서 배달시키게 되는 거죠. 이게 다 어려워서 생긴 일들이에요. 근데 초보 창업자들이 정말 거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